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정현입니다. 얼마 전 SBS 호구들의 비밀과외라는 방송에서 인테리어에 대한 그 주제를 다뤘어요. 많은 시청자들이 인테리어에 대한 이야기를 다뤄달라고 했다는 건 업계 인식이 여전히 좋지 않다는 것에 대한 반증이라서 마음이 썩 편치가 않아요. 이 방송을 보고 오히려 고객분들께서 업계에 대한 인식이 더 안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우려도 좀 되고, 이 방송을 봤다고 해서 과연 호구를 피할 수 있는지 이런 이야기들을 오늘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하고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전문가로 나온 사람들을 살펴보니까 인테리어 회사 대표, 실장, 인테리어 피해 사례 커뮤니티 운영자, 대기업 영업왕, 또 부동산 전문 변호사 등이 출연을 하셨는데, 이 중에서 대기업 영업왕이라는 사람은 왜 나왔는지 사실 모르겠어요. 방송에서 지칭한 대기업이라는 곳은 대략 짐작은 가는데, 이 회사는 인테리어 회사라기보다는 주방가구 업체에 더 가까워서 굳이 왜 초빙을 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프로그램은 3교시로 나누어서 주제를 가지고 진행을 했는데, 첫 번째 1교시에는 인테리어 업체 선정하고 계약 관련된 이야기를 했어요. 우선 업체를 선정하기 전에 회사가 있는지 회사의 존재 여부를 확인하라고 해요. 또 부연 설명으로 간혹 명함에 있는 주소나 사업자 주소를 보면 아파트로 되어 있는 분들도 있다, 이게 마치 문제점처럼 말씀을 하시는데 저는 이거는 별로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봐요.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규모가 좀 작아서 내가 사는 아파트를 주소로 했을 뿐이지 이런 업체가 부실업체라고 할 수는 없어요. 다만 명함에 있는 주소나 사업자상 주소에 실제 그 회사가 존재하지 않는 경우도 분명히 있어서 이런 것들은 좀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에 더불어서 한 가지 더, 이 회사가 본인들이 작업했다라는 포트폴리오가 정말 이 회사에서 작업한 것인지 확인해 볼 필요도 있어요. 제 경우에는 오래전 이야기이긴 하지만 인테리어 상담을 갔는데 회사에서 작업한 사진들을 보여주면서 설명을 하다 보니 이분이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고객께서 오전에 미팅했던 업체도 똑같은 사진을 들고 와서 본인들이 한 작업이라고 하더라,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이런 것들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사진에 나오는 그 매장의 상호를 물어봐서 인터넷 검색 한번 해보시고 전화 확인 같은 걸 통해서 정말로 이 회사에서 작업을 한 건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다음으로는 인테리어 공사 도중 공사가 중단된 사례에 대해서 다뤘어요.
리빙텔 사례로 들었는데 이 리빙텔 고객께서는 인테리어 중개 플랫폼을 통해서 업체 선정을 하셨다고 해요. 근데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될 건, 저도 인테리어 중개 플랫폼에 대해서 긍정적인 입장은 아니지만 중개 플랫폼을 통했다라고 해서 부실 업체를 선정한 건 아니에요. 이건 인테리어 회사 자체의 문제이지 플랫폼을 통해 선정했다고 해서 부실 업체일 확률이 높은 거는 아니에요. 다만 플랫폼들은 여러분들께서 인테리어 업체를 한 공간에서 여러 군데를 볼 수 있다, 이 정도 장점으로만 생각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플랫폼들이 대부분 저한테도 자신의 플랫폼에 입점하라는 전화들이 오는데, 이런 플랫폼들 중에서 회사에 대한 실력이나 실제 신뢰도를 검증하지 않고 돈을 벌어야 하니까 우선 많은 업체를 입점시키려고 하는 곳들이 있어요. 만약 플랫폼들이 정말 괜찮은 회사들만 검증해서 선정해 놓고 자신의 플랫폼에 입점시켰다면 이런 문제들은 좀 줄어들지 않을까 싶어요. 저 역시 네이버 카페에 인테리어 관련된 업종에 계시는 분들을 모아서 카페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곳에 계신 분들하고 인간적인 교류 등은 할 수 있어도 저희 회사가 아무리 일이 많아서 일을 놓는 한이 있어도 이곳에 계신 분들을 소개하지는 않아요. 말씀드린 것처럼 인간적인 교류는 있지만 이분들의 실력은 제가 알 수가 없고 실제 눈으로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만약에 소개를 했다가 혹시 문제가 생긴다면 소개를 한 제 신뢰도에도 금이 가는 일이라 함부로 이렇게 연결을 해드리기는 어렵죠. 플랫폼 회사들도 이런 마음으로 좀 더 검증된 업체만 모아서 영업을 하신다면 좀 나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방송을 보면서 계속 피해 사례들만 이야기를 하니까 마치 모든 인테리어 회사들이 꼭 그런 것처럼 여겨질까봐, 괜찮은 회사들조차도 고객들한테 이런 인식을 가질까봐 우려가 심히 돼요. 패널 중에서 김숙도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런 업체들 때문에 정말 잘하는 괜찮은 업체들까지 오해받을까봐 조금 마음이 그렇다고 하세요. 그러면 괜찮은 인테리어 회사를 어떻게 선정해야 할까요? 방송에서는 많은 업체를 만나보고 많은 견적 비교를 해보라고 해요. 근데 저는 여기에는 동의할 수가 없어요. 많은 인테리어 업체를 만나서 견적 비교를 한다고 한들 비용만 가지고 이 업체가 좋은 회사, 나쁜 회사 라는 걸 어떻게 구분해 낼 수가 있을까요? 패널 중에 한 사람이 본인이 원하는 스펙이나 사양 그리고 디자인을 업체에 정확하게 전달을 하고 견적을 받으라고 하는데, 사실 내가 원하는 게 뭔지 모르고 어떤 스펙을 써야 괜찮은지조차 모르는 고객들이 대부분이죠. 그래서 회사하고 협의 과정을 거쳐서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나 어떤 사양이나 스펙을 써서 작업을 해야 나에게 최적의 인테리어를 할 수 있는지 회사와 협의를 해야 돼요. 어떤 회사는 1,000만 원짜리 견적을 제출하고 또 다른 회사는 1,500만 원짜리 견적서를 제출했어요. 그러면 이 500만 원이라는 비용 차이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어떤 회사는 정말 잘해서 1,500만 원일 수도 있고, 어떤 회사는 조금 저렴한 자재를 써서 1,000만 원일 수도 있어요. 근데 기준점이 없어서 사실 이런 비교는 아무 의미가 없는 견적 비교가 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패널들은 뭐 이렇게 다양한 설명을 하면서도 결론은 소통이 잘 되는 회사를 선정하라고 해요. 저는 여기에는 전적으로 공감을 해요. 오래전에 제가 영상으로 만든 적이 있지만 말이 통하는 회사를 찾아서 인테리어 공사를 해야 내 마음에 드는, 내가 만족할 만한 결과물을 가져갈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결국 이렇게 말이 통하고 소통이 잘 되는 회사가 괜찮은 회사일 확률도 높은 거예요. 또 방송 중에 해배라는 용어가 뭔지 아냐고 물어보는 장면이 있어요. 이 해배라는 건 제곱미터를 다른 말로 표현한 건데, 제곱미터는 가로 곱하기 세로 해서 나오는 면적을 제곱미터라고 하죠. 그래서 견적서를 작성할 때 단위 면적에 이렇게 제곱미터로 표기를 하는 방식이 있고, 또 해배라고 쓰기도 해요. 어떤 경우는 평방미터로 쓰기로 하죠. 패널들의 설명을 들어보면은 식으로 나오는 견적서나 인이라고 써있는 견적서들은 의미 없다라고 하는데, 저는 이거는 좀 반대예요. 견적서라는 게 예를 들어서 이럴 수 있죠. 견적서 중에서 목공 작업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도면을 보고 면적을 산출하고 이 면적 안에 들어가는 자재, 뭐 석고가 몇 장이 들어가고 각재가 몇 단이 들어간다, 뭐 이런 자재를 산출해 놓고 난 이후에 이 작업을 하려면 목수 아저씨들이 몇 명이, 5명이 필요하겠다, 뭐 6명이 필요하겠다, 이런 내용들을 써야 되는데, 이 목수 아저씨 6명이 필요할 때는 당연히 단위로는 인이라는 명칭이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저는 지극히 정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출연했던 패널들이 단편적인 이야기만 하니까 혹시 고객분들이 이런 견적서를 받았을 때 혹시 오해하지 않을까 싶은 우려가 좀 들었어요. 또 공사비 지급을 할 때는 기성고에 따라서 지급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렇게 말씀드리면 너무 어렵고, 기성고라는 건 공사가 얼만큼 진행됐는지 그 진행률에 따라서 지급을 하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고객분들은 도대체 공사가 현재 얼만큼 진행됐는지 가늠하기가 어려워요. 제 경우에는 오래전에 내일이 공사 마감 날이고 오늘 이제 최종적으로 다 정리를 하고 있는 과정에서 많이 어질러져 있었어요. 이때 고객이 오셨는데 내일 마감인데 아직도 이만큼이면 내일 과연 마감할 수 있겠냐 그러면서 화를 내신 적이 있어요. 근데 다음날 깔끔하게 정리하고 청소까지 하고 났더니 고객께서 어제 괜히 화를 냈다라고 하시면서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신 적도 있어요.
이렇게 고객분들은 공사 진행률이 얼만큼인지 알아보시는 게 어려워요. 그래서 계약을 할 때 회사는 공정에 따라서 어떤 공정이 끝나면 얼마를 주십시오, 뭐 중도금을 주십시오, 이렇게 명확하고 고객께서 이해하시기 쉽게 충분히 설명을 한 다음에 계약서에 반드시 표기를 하고 지나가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이 비용에 대한 문제의 소지가 줄어들어요. 계약서를 명확하게 작성하는 것만으로도 문제가 되는 지점을 많이 걸러낼 수 있어요. 제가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간혹 인테리어 회사가 고객과 갈등이 생겼을 때 전화해서 물어보시는 경우도 있고, 반대로 고객께서 인테리어 회사가 이런 문제를 일으켰는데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어요. 양쪽 경우 모두 제가 몇 가지 질문을 하다 보면 대부분 계약서를 작성하지 않았거나 또 단순히 비용만 적혀 있는 간단한 계약서를 작성하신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되다 보니 공사 진행을 하면서 발생하는 사항들에 대한 처음부터의 규정이 없었기 때문에 갈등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꼭 추천드리고 싶은 건 그냥 한 장짜리 비용만 써 있는 그런 계약서 말고 정확하게 공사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표기한 그런 계약서를 작성하시면 좋겠어요. 인테리어 회사는 이렇게 계약서 안에 있는 내용을 설명하는 과정만 가지고도 앞으로 발생할 수 있는 소지를 미리 다 걸러낼 수 있고 고객께서도 충분히 인지하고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계약서의 작성은 중요한 거라고 꼭 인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2교시 공사 영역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간혹 자재 바꿔치기를 하는 업체들이 있다고 해요. 견적서에는 실크 벽지 시공을 하겠다라고 적어놓고 실제 공사를 들어가서는 합지로 시공하는 경우도 있고, 뭐 2차 방수, 3차 방수를 하겠다라고 했는데 한 번만 하고 지나가는 업체도 있다, 뭐 이런 식의 표현들을 하는데 실제로 물론 있을 것 같아요. 그런 회사들이. 솔직히 저희는 그렇게 해본 적은 없어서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몇 안 되는 이런 일을 벌이는 업체들 때문에 회사 인테리어 업계 전체가 욕을 먹는 게 아닌가 싶어요. 방송에서 보면 소비자 피해 사례들이 통상 한 7.9% 정도 된다고 해요. 이 7.9% 때문에 업계 전체가 욕을 먹는 건 좀 억울하기는 한데 이 7.9%조차도 현저하게 줄여낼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좀 건전한 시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방수공사를 할 때나 단열공사를 할 때 그 업체들이 속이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뭐 포장을 뜯을 때 뭐 사진을 찍어라, 그리고 작업하고 사진을 찍어서 보내달라고 요청을 해라, 뭐 이렇게 조언을 하는데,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동의를 해요. 이 두 공정뿐만이 아니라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공사 시작하는 날부터 끝나는 날까지 매일매일 그날의 작업 과정을 사진 찍고 오늘은 어떤 일을 했다라고 해서 고객께 보고를 드려요. 몇 천만 원짜리 공사를 하면서 이 현장이 매일매일 어떻게 변해가는지 궁금한 건 고객 입장으로서는 당연한 거잖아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업체분들께서도 매일매일 어떤 일을 어떻게 했는지 고객에게 알려드리는 게 신뢰도를 높이는 데 있어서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어요. 또 고객분들이 현장에 매일매일 찾아오면 그 작업자들이 너무 간섭해서 일 못하겠다 하고 뭐 불만을 표시하는 경우들이 있다고 하는데, 이거는 잘못된 마음가짐이죠. 저희들 같은 경우는 가급적이면 현장에 자주 오시라고 해요. 일 진행에 대한 자신감도 있고 저희도 어떻게 일한다라는 걸 고객에게 자주 보여주고 싶어요. 이거는 현장에 대한 자부심이자 자신감으로 비춰질 수 있어서 회사 입장에서나 고객 입장에서나 아주 좋은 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조금 오지 못하게 하는 건 납득이 가지는 않습니다. 물론 부담스러울 수는 있어요. 그래도 고객과 하루하루 소통을 한다는 게 일 진행하는 데 있어서 얼마나 좋은 일인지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또 공사 도중에 추가 비용이 발생하는 문제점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는데, 이런 점은 고객께서 공사 도중에 특별한 걸 요구하지 않는 이상 인테리어 회사가 처음부터 준비에 소홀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니면 경쟁을 해서 공사를 따내야 하기 때문에 저렴한 가격으로 견적서를 만든 이후에 공사를 진행하고 나서 공사 비용을 올려가는 그런 수법으로, 그런 마음가짐으로 처음에 계약을 했을 경우에나 이런 일이 있는 거지, 정상적인 회사는 처음에 준비를 많이 하고 꼼꼼하게 살펴보고 충분한 협의를 통해서 고객이 원하는 걸 견적서에 처음부터 반영을 하겠죠. 그래서 공사 도중에 고객이 원치 않는 이상, 고객이 요구하지 않는 이상 추가 비용이 발생한다는 건 사실 말도 안 되는 일이죠. 뭐 상황이 변했거나 정말 뭐 천재지변이 일어나서 기존의 회사에서 준비한 비용으로 작업을 할 수 없는 경우는 고객께서도 충분히 이해를 하실 수가 있는 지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선 공사가 시작되기 전에 고객과 회사는 충분히 의사소통을 하고 충분한 협의를 거쳐서 구체화를 시켜놓고 공사가 시작이 돼야 추가 비용이 발생하는 점을 막을 수가 있어요. 상가 전체 리모델링을 맡겼다가 잠적했다는 업체의 사례도 나와요. 이 경우는 저도 경험을 해봤는데 고객 상담을 갔는데 한 20% 정도 진행이 된 상황에서 공사비도 다 줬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업체를 찾아보니 이미 잠적해버린 상태라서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이 된 거죠. 결국 저희가 후속으로 공사를 맡아서 작업을 진행하기는 했는데 작업 중간에 잠적했던 업체를 찾았어요. 근데 이미 준 돈은 다 써버렸고 뭐 배째라 라는 식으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경우는 정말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처음부터 잘 살펴보셔야 되는데, 방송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과연 저 리모델링 비용으로, 상가 전체 리모델링 비용으로 업체하고 얼마의 계약을 하셨을까, 뭐 이런 부분들이 좀 궁금하기는 했어요. 왜 이런 이야기를 드리냐면, 제가 경험했던 그 잠적했던 업체의 경우는 솔직히 고객께서 굉장히 싼 비용으로 계약을 하셨어요. 어떻게 보면은 고객은 모르셨겠지만은 불가능한 금액이기는 했는데, 고객은 거기에 속아서 계약을 했다가 업체는 잠적해서 사라지고 수천만 원을 날리는 악순환이 돼버렸던 거죠. 해서 그 방송에 나왔던 사례에서도 조금 균형 있게 짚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업체가 1차적으로 당연히 잘못을 한 거예요. 애초부터 잠적할 마음으로 했던 것 같더라고요. 설명하는 내용을 보니까. 근데 고객 입장에서도 너무 싼 비용이나 너무 말도 안 되는 비용에 공사를 하겠다라고 할 때는 어느 정도 좀 의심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마지막으로 3교시에 하자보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출연한 패널들은 이런 설명을 해요. 공사를 하고 하자 보수가 완료가 된 다음에 공사비를 지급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사실 이 얘기에는 동의를 할 수가 없어요. 인테리어 공사를 하기 이전에 공사 계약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 계약서의 근본은 인테리어 회사는 성실시공을 하고 공사가 끝난 이후에 일정 기간 동안 AS를 해줘야 된다라는 약속이고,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 공사를 진행하고 완성이 됐을 때 공사비를 원활하게 잘 지급해 주겠다. 간단하게 보면 계약서라는 게 이런 약속이잖아요. 근데 하자 보수가 완료가 되면 공사비를 주겠다라고 하는 건 뭐 예를 들어서 6개월 뒤에 하자가 발생하고 1년 뒤에 발생했을 때, 그러면은 나머지 잔금을 6개월 뒤에 받아가야 하는 건지 1년 뒤에 받아가야 하는 건지, 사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는 납득이 되지 않아요. 그리고 이런 이야기보다 좀 하자보수는 원론적인 이야기를 하는 게 더 맞을 것 같아요. 인테리어를 하고 하자보수를 원활하게 잘 제때 해주는 건 회사 신뢰도를 많이 높일 수 있는 하나의 영업 방식이자 꿀팁이에요. 회사들이 이런 지점을 알고 오래오래 인테리어 일을 하고 싶다면 하자보수는 당연히 잘해줘야 되는 건데, 그냥 돈만 받았다라고 해서 다시는 연락도 안 되고 전화도 안 받고 이런 경우는 좀 근절돼야 하는 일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 인테리어 업에 종사하시는 여러분들께서도 하자 보수를 잘하면 좋은 입소문이 날 수도 있고 또 작업했던 고객들이 소개해 줄 가능성도 높아요. 그러니까 하자 보수에 대해서 겁내지 마시고 조금 귀찮다라는 마음이 들더라도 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마무리로 패널 중에 한 분이 몇 천만 원짜리 공사하면서 인테리어 공부까지 해야 되는 사실이 좀 안타깝다라는 말씀을 하세요. 저도 여기에는 공감을 해요. 사실 소비자가 직접 인테리어 공부를 해서 업체 선정을 하고 진행한다는 건 쉽지 않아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말이 통하는 회사, 소통이 잘 되는 회사와 충분히 협의 과정을 거치고, 이런 회사가 고객이 공부할 영역까지 함께 하고 고객이 만족할 만한 결과물을 만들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과도한 견적 경쟁은 인테리어 회사나 소비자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지 않아요. 회사의 근거지가 있는지 확인을 하고 그 회사의 포트폴리오가 그 회사의 작업이 맞는지 확인하는 것만으로도 반 이상의 부실 회사들은 걸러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아무리 괜찮은 회사라고 해도 나와 말이 통하지 않으면, 소통이 되지 않으면 만족할 만한 결과물을 얻으실 수 없어요. 방송에 나온 일부 악덕 업체들 때문에 인테리어 시장 전체의 인식이 추락하지 않으면 좋겠다는 바람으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